오늘은 쇼핑을 좀 하러 나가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나가실까요? 그리고 옷 택배 와 있는 거 있거든요. 쇼핑하고 와서 같이 뜯어봐요. 일단 모종을 사러 시장에 왔습니다. 여기 있다. 아빠가 상추 3개랑 쑥갓 3개 사오래.
그러면 맞대?
그렇대. 하여튼 그러래. 상추 3개랑 쑥갓 3개요.
다른 사람들이
아, 상추도 3개.
상추 지금 마침 5시에 와가지고 놈을 세 개 값만 받을 게 그냥 이게 좋은 봄밭에 이렇게 다 심어도 돼요 이게 지금.
네. 아, 네.
응?
안 보았어.
쑥갓이랑 상추를 쇼핑했습니다. 이제는 신발을 살 겁니다. 블로퍼를 사는 것이 목표입니다. 신발. 소보에서 마음에 드는 게 없었어요.
어디야, 더 크다.
두 번째. 저기 내 왕발. 오늘의 쇼핑은 이렇습니다. 모종, 신발, 수박. 이렇게. 신발 산 거 먼저 보여드릴까요? 블로퍼를 사실은 검정색을 사고 싶었는데 메리제인 스타일로 된 약간 그런 느낌의 블로퍼 검정색을 사고 싶었는데 그게 있긴 있었는데 굽이 조금 마음에 안 들었어요. 조금 높아가지고. 그런데 계절이 이제 아우 제발. 계절이 이제 풀리니까 요런 색이 땡겨서 검정색이랑 끝까지 고민을 하다가 얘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왕발 250 사이즈고요. 따란! 예쁘죠? 체크, 붉은색 체크이거든요. 나는 너무 마음에 들고 일단은 좀 편했어요, 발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신고.
짠! 괜찮지 않나요? 나는 괜찮은데. 짠! 짠! 요런 디자인의 신발을 구매해왔습니다. 일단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옷도 같이 뜯어볼까요? 자, 옷 쇼핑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 엠비룩에서 적립금을 좀 지급을 해주셨어요. 그거랑 제 사비랑 해가지고 제 출퇴근 룩을 좀 한바탕 구매했거든요. 같이 뜯어봅시다. 일단 작은 거부터 뿌려볼까요? 다 엠비룩에서 이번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저는 애초에 좀 인터넷 쇼핑을 할 때 한 쇼핑몰에서 막 많이 사요. 왜냐면은 막 배송비 여기저기 하는 것도 좀 아깝고, 그래서 저는 한 쇼핑에서 그냥 다 사버리는 편이거든요. 한 번 살 때 여기저기 안 하고. 일단 첫 번째 작은 봉지에서는 이 프릴 블라우스. 저는 이런 프릴 디테일을 좀 좋아해요. 프릴 디테일을 좋아해서 이번에 원래 프릴 블라우스가 있었는데 그게 오래돼서 버렸거든요. 그래가지고 하나 새로 장만을 했습니다. 요렇게 생긴? 이거는 목 프릴이 이렇게 고무줄로 좀 짱짱하게 돼 있네요. 이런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검정색 그냥 일반 치마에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슬랙스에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제가 뒤에서 다 착용샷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프릴 블라우스, 클레이 블라우스, 프릴 클레어 블라우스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그 다음에 큰 봉투. 제가 원피스, 가디건 세트, 골지티랑 스커트, 슬랙스, 원피스 좀 제 출근 룩으로 할 만한 것들을 샀거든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수업을 해야 되고 강단에 서야 되는 입장이니까, 교단에 서는 입장이니까 너무 막 캐주얼하게는 안 입고 좀 출퇴근 룩이 돼 너무 딱딱하지는 않되 약간 <laughs> 하여튼 그런 옷을 입거든요. 그래서 그런 옷으로만 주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 스커트 제 생각한 그 패턴보다 너무 예쁜데요?
여기에는 옷이 이만큼 있습니다. 옷을 한번, 이거 원피스, 브론즈 롱 원피스 베이지. 제가 이런 셔츠 원피스를 갖고 싶어서 좀 드릉드릉 했었어가지고, 오! 제가 생각한 것보다 옷이 재질이 엄청 톡톡하네요. 이거나 이렇게 허리끈이 있는 체크 원피스, 셔츠 원피스입니다. 이거는 제가 가장 사고 싶었던 옷 중에 하나예요. 이런 셔츠 원피스인데, 근데 저는 또 셔츠 원피스에 앞에 단추가 막 줄줄줄 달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셔츠 원피스를 입고 싶은데 단추 안 줄줄 달린 거 그런 느낌의 이게 딱 있었어가지고 이거를 장바구니에 1바 따로 넣었었다는. 두 번째는 가디건 세트예요. 가디건 나시 세트. 이게 작년부터 가디건 나시 세트가 되게 유행했는데 이제야 샀네요. 오, 생각보다 가디건이 훌렁하네. 좋아. 가디건이랑 나시랑 이렇게 세트로 입는 건데 좀 이제 초여름 이렇게 됐을 때 약간 수업할 때는 점잔 이것까지 입어서 점잔 빼고 수업 끝나자마자는 운전하고 갈 때 더울 때는 나시만 입고 <laughs> 그렇게 다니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예쁘네. 이거는 이 스커트랑 같이 입으려고 이 스커트를 같이 로맨스 크림 스커트 이 가디건이랑 같이 입으려고 로맨스 크림 스커트를 구매했어요. 요렇게 입으려고. 그리고 정말 제가 좋아하는 류의 상의가 뭐냐면 핏되는 골지 티셔츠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하나 사면 하나는 할인해주는 그게 있어서 두 개를 샀습니다. 이렇게 골지 티셔츠인데 소매가 약간 나팔로 이어지는 건데요. 이거는 제가 한번 지금 입어볼게요. 이거 똑같은 거 두 개, 베이지 색상. 나 왜 이렇게 베이지가 많대? <laughs> 베이지 색상으로 된 거 샀거든요. 짠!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런 류의 상의를 좋아해요. 골지 이렇게 된 거. 여기 이렇게 소매 나팔이 있는 거. 아우, 마음에 듭니다. 네. 베이지 색상 두 개. 나 베이지 진짜 많다. 지금 여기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여기 옷이 다 베이지네요. 세상에. 그리고 제가 좀 기대한 상품. 세상 편한 롱슬랙스. 롱슬랙스. 저 롱슬랙스 왜 김태리 알죠? 배우 테리핏 롱슬랙스. 근데 제가 하체가 좀 이렇게 통통 튼실 운동을 다져진 하체여가지고 좀 못 사고 있다가 이거 이번에 엄청 편하다고 막 반품률 없다고 막 이렇게 써있는 거예요. 그래서 롱슬랙스 하나 구매해봤습니다. 이게 단추랑 후크 두 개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단추.
후크가 몇 번 터진 경험이 있기 때문에 터졌을 때 후크보단 단추가 다시 달기 편하니까요. 와! 물론 제 허벅지가 튼실해서 핏이 막 예쁘진 않은데 제가 마음에 드는 점은 길이! 여러분 길이가 비켜! 제가 키가 170이거든요? 170인데 이렇게까지 오는 롱슬랙스 처음 입어봤습니다. 대박. 완전 조금만 진짜 지금 조금만 더 저보다 키가 평균 키이신 분들은 진짜 약간 끄실랑 말랑하는 롱슬랙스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너무 지금 저 자체도 감격스러워요. 왜냐면 제 키에 거의 이 정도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바지를 찾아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제가 바지는 잘 안 사거든요. 바지는 그냥 오프라인에서 많이 사는데 좋아. 마음에 들어. 보이시나요? 어우, 저 운동으로 다져진 저의 허벅지. 여기 이 길이 보세요. 길이 예쁘죠? 좋아, 좋아, 좋아. 오, 길이가, 어우, 마음에 들어. 이렇습니다. 롱슬랙스. 그리고 진짜 편하네요. 이게 스판이 쫙쫙 아주 편합니다. 슉슉. 편합니다. 좋아! 그리고 마지막은 마지막이네 벌써. 플리츠 스커트 화이트. 제가 베이지색 스커트는 많이 있는데 지금 보셨지만 베이지 성애잖아요. 흰색 스커트는 없어서 흰색 스커트를 플리츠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완전 새하얘. 이게 약간 이제 날씨가 풀렸으니까 베이지도 조금 더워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흰색을 구매했습니다. 고무줄로 된 거. 요거는 그냥 뭐 요거에 입어도 당연히 예쁠 것 같고 베이지 아까 그 나시 세트 그거에 받쳐 입어도 예쁠 것 같네요. 요렇게 저의 오랜만에 해본 옷 하울입니다. 물론 쇼핑몰 측에서 적립금을 조금 지원을 해주시고 구매를 한 거지만 제가 제 취향들로만 고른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옷이 제가 이거 일주일 동안 좀 살펴보면서 샀는데 옷이 일주일에 한 막 70개, 80개씩 업데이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를 수 있는 폭이 되게 넓었어요. 제품이 되게 많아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브이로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 너무 추접스럽게 하고 있었네. 이렇게 얼굴 가리고 화장도 안 하고.